오늘 어제보다 쌀쌀하겠습니다. 다시 찬 대륙 고기압이 확장하면서 찬 북서풍이 불고 있는데요. 찬 공기가 내려오고 있습니다. 서쪽에는 고기압이, 동쪽에는 저기압이 자리하면서 두 기압 차이로 바람도 강하게 불겠습니다. 오전부터 오후 사이에 바람이 강하게 불겠는데요. 내일까지 강풍이 이어지겠습니다. 체감온도가 내려가서 모레 아침까지 쌀쌀하겠습니다. 제주는 현재 아침 체감온도 사 도 보이고 있고요. 일요일에는 아침 기온 삼 도까지 내려가겠습니다. 일요일 낮부터 기온이 오르면서 예년 기온을 회복하겠고요. 일요일에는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습니다. 오늘 대체로 구름 낀 날씨를 보이겠습니다. 오전부터 오후 사이에는 북부 지역과 서부 지역, 북부 중산간 지역에 빗방울이 가끔 떨어지는 곳이 있겠고요. 산지에는 비 또는 눈이 날리는 곳이 있겠습니다. 높은 산지에는 일 센티미터 내외의 눈이 내려 쌓이는 곳이 있겠습니다. 아침 현재 기온 보시면 북부 지역 육 도, 동부 지역 삼 도 보이고 있고요. 한라산 성판악은 영하 일 도까지 내려갔습니다. 오늘 낮 최고 기온은 북부 지역 구 도, 남부 지역 십일 도, 동부 지역 십 도, 성판악 삼 도 예상됩니다. 섬 지역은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. 오늘 바다의 물결은 제주도 남쪽 먼바다를 중심으로 최고 사 미터까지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. 주말에는 맑은 날씨를 보이겠고요. 다음 주 월요일 오후부터 제주도에 비가 내리기 시작해서 화요일에는 전국 대부분 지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. 기상정보였습니다.